안녕하세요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우연히 로얄 코펜하겐 크리스마스 접시를 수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아무런 지식 없이 한 개를 구매하며 수집하게 되었지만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로얄 코펜하겐 크리스마스 접시가 주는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. 그 이유는 천구백팔 년 제작된 첫 기념 접시를 기점으로 현재까지 끊기지 않고 매해마다 제작된 접시라는 사실에 매우 놀랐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세계 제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의 혼란기 속에서도 크리스마스 접시가 생산되어 중단되지 않은 채 출시되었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족 구성원들의 탄생을 기념할 수 있는 의미에 있어 특별한 소장의 기회를 주었기에 로얄 코펜하겐 크리스마스 접시를 더욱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. 많은 분들에게 부모님 혹은 부부 그리고 자녀들까지 출생에 대한 의미를 두며 로얄 코펜하겐 크리스마스 접시를 소장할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특별히 로얄 코펜하겐 크리스마스 접시는 뒷면에 끈을 묶어 벽에 걸 수 있도록 제작되었기에 어느 누구나 쉽게 장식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이 있습니다. 만일 크리스마스 접시들 가운데에 부모님의 출생이 사십 년대라고 한다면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됩니다. 왜냐하면 덴마크가 이 차 세계대전을 겪는 가운데서 크리스마스 접시를 소량만 제작하여 보급하였기에 다른 어떤 접시들보다도 더욱 귀한 대접과 희소성을 자랑하기 때문입니다. 로얄 코펜하겐 크리스마스 접시 수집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전해주는 구원과 평화의 메시지를 통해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복된 소망이 넘쳐나기를 축복드립니다.